아씨, 아니야! <laughs> 아! 카메라 최! 오디오 최! 알파 베타 찰리 델타 브라보 에비마크. 자, 오늘은 제가 그렇게 좋아하던 처갓집 양념 통닭에서 신메뉴가 나왔습니다. 근데 이 신메뉴가 언제 나온지는 모르겠어요. 좀 됐나? 전 별로 안 됐다고 알고 있거든. 거기서 또 치폴레라는 치킨이 나왔는데 <laughs> 금액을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용히들 하세요. 자, 치폴레 양념치킨 17,000원, 콜라 1.25리터 2,000원. 하지만 요기요에서 매주 금요일 처갓집 양념통닭을 할인해주고 있기 때문에 3,000원을 할인받아서 이거 얼마야? 16,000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굉장히 저렴하죠? 콜라 2,000원? 네, 싫어합니다. 비주얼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따다! 갸스키 진짜 장난치나. 타다! 이게 어떤 치킨이냐면요, 이게 약간 그 예전에 KFC의 신메뉴였던 오코노미 온더 치킨이죠. 약간 그런 느낌이거든? Wow baby. 치킨 위에 그 뭐야, 무슨 뭐 생선 갈아가지고 아주 하는 거 있잖아요. 그 막 춤추는 거 뜨거운 데 올리면 그거 뿌려져 있거든요. 끼고 있는 시계 롤렉스요. 이게 뭔 일이야? 응? 과연 그 처갓집 양념통닭의 전설의 메뉴인 치즈 슈프림을 이길 수 있을지, 예, 방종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손 씻었고 청결 체크! 퉁! 아, 안해. 여기 지금 이거 뭐 걸레짝 같은 거 있죠? 이게 그거거든요? 이게 뭐였지? 가랭이 포 그거? 자세히 보여드리자면 타다! 저는 그리고 신메뉴 같은 거 먹을 때 항상 블로그 이런 거 안 찾아봐요. 왜냐? 그거를 먼저 보게 되면은 객관적인 그런 면 그게 떨어지기 때문에 오로지 저의 미각만을 믿도록 하겠습니다. 냄새는 요거 이거 가스오부시 이 냄새가 굉장히 강하거든요? 아씨. 오코노미와 다른 점은 이건 매워요. 아, 젠장 맵네. 매운 거 먹기 싫었는데 굉장히 매운 치킨 위에 그 가스오부시가, 아 진짜 맵네 이거. 먹자마자 매운 걸로 봐서는 좀 많이 매운 것 같아요. 매운맛은 어느 정도냐면은 제가 최근에 먹었던 매운 치킨이 네네치킨의 그 핫블링보다 조금 더 매운 것 같아. 먹자마자 매운데 이렇게 쇼킹핫보단 매운 것 같진 않고, 첫 입에서 느껴지는 거는 처갓집 양념통닭의 그 치즈 슈프림 그건 뭐 이길 수 없습니다. 첫 입부터 미안한데 아니야! 매운데? 먹기 싫다. 아, 그건 아니고.
<laughs> 아, 맵다. 좀 열받네, 매우니까. 아, 매운데 뜨거우니까 더 그러네. 네, 기분이 좀 좋아졌습니다. 기분 게이지 점점 상승하고 있어. 와이씨 어디 거냐고요? 경비실 거요. 아, 너무 매운데? 먹다 보니까 진짜 많이 매운데? 아, 치폴레? 이게 뭐 줄임말이지? 여러분 이게 심각한데 조금? 쇼킹한급인 것 같은데? 아니 지금 귀가 멍멍한 거 보니까 좀 많이 매운 것 같긴 해. 그냥 불닭보단 매운 것 같아, 솔직히 말해서. 근데 핵불닭보단 안 매워. 핵불닭은 먹다 뒤질 뻔했거든 솔직히. 땀 흘리는 게 섹시. 땀이 지금 한 방울도 안 흘렸는데 뭐가 섹시? 어디 땀이 있어? 완전 뽀송뽀송 장난 아닌데? 솔직히 말하면 여러분, 편집본에는 편집돼서 안 나올 수도 있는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매운맛이랑 요 가스부식 가다랭 이거 안 어울려요 진짜로. 의미가 없어. 아, 근데 저 이거 진짜 매운 건지 모르고 시켰거든요? 제가 알기로는 처갓집 양념통닭의 신메뉴가 나온 게 진짜 오랜만이거든요. 감 잃었나? 근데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좋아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매운 거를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근데 이게 매운맛이 만약 안 들어갔으면은 그냥 슈프림 양념이랑 좀 비슷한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기본 베이스는 슈프림 양념이고 거기다가 매운맛을 추가한 것 같아요. 그런 느낌이야. 서우. 뻑뻑해? 50만원 주면 뭐 할 거냐고요? 보통 저렇게 물어보는 애들은 50만원이란 돈이 없어요. 경험에서 우러나오는 말이에요. 아프리카 때도 똑같아.
제가 별풍선 뭐 1000개 쏘면 뭐 하실 거예요?
보통은 예, 아주 그냥 뭐 초등학교 2학년 1반 뭐 이런 애들이죠. 아니 솔직히 여러분 좀만 덜 매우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 너무 매워. 날 열받게 해.
입이 좀 얼얼해요. 핫블링보다는 확실히 진짜 매워. 에? 치폴레 뜻 모릅니다. 저도 그냥 시킨 거예요. 정확히 무슨 맛이냐면 슈프림 양념에 매운맛이 가미가 됐고 거기에 그 뭐야 사타구니? 가랭이? 뭐 그거 들어간 거예요. 와. 근데 그러고 보니까 좀 경비원 스타일이긴 하다. 차단당한 애들 미안하다. 근데 그땐 기분 나빴어. 꺼져 그냥. 사과 안 해. 사과 취소. 뭐 경비원이야. X나 열받네. 좀 보니까 근데 색깔은 경비원 색깔이긴 하네. 이 파란색에다가 여기 약간 어두운 색 하니까 그런 게 좀 있긴 하네요. 어디서 샀더라? 어라운드 더 코너? 거기서 산 것 같은데? 아, 드머야 형 왔다 인사 박아라? 싫어. 차단 박을래. 빵! 아, 나온 지 오래됐어요? 페북 친추요? 다 받진 않아요. 프사 없거나 호그와트 출신이거나 절대 안 받습니다. 아, 이제 좀 먹다 보니까 좀 괜찮네. 매운 게 좀 많이 가셨습니다. <laughs> 아이, 카메라! 야! 히히. 카메라야 켜져라. 얍. 예, 야. 여러분 뭐 채팅 읽냐 뭐 그런 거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제가 이거 먹으면서 제 시선은 딱 채팅창밖에 없어요. 제가 지금 여기 보고 있죠. 이 채팅창이에요. 지금 채팅창 보고 있는 거예요. 여기 본다. 여기서 채팅창이에요. 채팅창 두 개 띄워놓고. 오케이? 제가 유튜브 라이브에서 가장 소통이 잘 되는 크리에이터 1위로 예, 뽑힐 거예요. 아마 그 대회 있으면은. 그리고 또 다른 1위, 가장 차단을 잘하는 크리에이터. 얼굴 안 봐요. 뭐하러 봐. 가끔 확인을 하죠. 어떻게 잘 먹고 있나, 어디 튀기진 않았나. 그리고 그런 게 또 있어요.
왜 소통 안 하시죠? 왜 채팅 안 읽어지죠?
해가지고 어떤 채팅을 했나 한번 드래그해서 올려봐요. 그럼 이런 말이에요. 꼭.
에드머님, 이 댓글 읽어주세요.
뭘 읽으라고?
이 댓글 읽어주세요. 뭘?
자, 마지막 다리 하나 남았습니다. 드디어 다 먹었다. 먹다 보니까 좀 괜찮네, 매운 거. 아니, 괜찮진 않아. 카메라 딱 이런 사이즈 맞춰서 꺼지는 거 괜찮아. 아, 이거 잠깐 내리고. 아! <laughs> 아, 좀 닥쳐 빨 새끼들아. 한번 날 잡아서 에드머 화 안 내고 욕 안 하는 방송. 욕 좀 작작해요? 니가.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욕 좀 하지마. 동생이랑 보는데? 몇 살인데 동생이? 동생 6살. 너 초등학교 1학년? 응, 나가. 이건 PG-13이야 이 개새끼야. 생일 때 페메 보냈다고요? 생일 때 페메가 300개가 왔어요. 못 읽어. 아니? 안 읽어! 문알파 take 5 AB 마크. 자, 여러분, 제가 오늘 이렇게 처갓집 양념통닭에 뭐 신메뉴인 줄 알았는데 신메뉴 아니래요. 치폴레 제가 방송 한번 먹어봤, 아, 방송이 아니지. 치폴레 치킨 한번 제가 한번 먹어봤는데 일단 뭐 맛은 대체적으로 솔직히 말하면은 좀 저한테는 너무 매웠던 것 같아요. 많이 매웠습니다. 먹방 이제 끝났습니다. 저는 뭐 다시 먹을 것 같진 않아요. 매운 거를 잘 먹으면서 슈프림을 좋아한다 그러면은 좀 추천할 만합니다. 하지만 자기는 매운 거를 못 먹어. 추천 안 해요 그러면. 아무튼 여러분, 오늘 먹방 이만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 더욱더 맛있는 사타구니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laughs> 타겨우.